미스터 트롯으로 대중들의 얼굴을 알린 후 가수로 활동 중인 김희재가 배우 김희재로 새로운 시작을 알렸다. 지금부터 쇼타임 보여줄 김희재의 새로운 모습은 어떨까? 첫 작품부터 김희재는 극중 무녀 천예지 역을 맡은 배우 장하은과 로맨스 연기도 도전했다. 그는 이용렬과 천예지에 대해 저희의 로맨스는 귀엽다. 이십 대 초반에 풋풋한 두 성인이 만났긴 했지만 사회초년생 캠퍼스 커플 같다. 왠지 벚꽃이 떨어질 것 같고라며 봄바람 불 때 로맨스를 누구나 꿈꾸잖나. 그걸 드라마에서 이루어본 것 같다고 말했다. 용렬이와 저는 칠십 퍼센트 정도 닮았어요. 용렬이가 스물일곱 살인데 작년 첫 촬영에 들어갔을 때 제가 스물일곱 살이었거든요. 경찰이 아닌 청년 이용렬과는 닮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순경이라는 직업적인 특성과 직진남이라는 설정이 저랑은 달라요. 예지에게 첫눈에 반한 용렬이는 계속 데이트 신청을 해요. 그런데 예지는 물질적인 걸 밝히는 친구라 용렬이를 맘에 안 들어하죠. 하지만 용렬이는 상대의 거절에도 꿋꿋해요. 이런 부분이 저와 용렬이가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상대를 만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상대가 거절하면 마음을 정리하는 편이죠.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고민이 많으실 텐데 귀신과 인간이 함께 코믹적으로 사건을 해결해 나가는 지금부터 쇼타임을 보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마음껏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